좁은 땅 덩어리 있으니까 바깥으로 자꾸 나가고 싶고 그러죠. 우리는 그래도 좀, 우리는 반도라서 육지와 연결되어 있어서 좀 낫지만은 섬나라 사는 사람들, 또 섬에 있는 사람들은 꿈이 뭐냐 하니 그는 육지에 나가서 살아보는 게 꿈이라고 하죠. 여러분, 요즘은 항공기 시대라서 얼마든지 마음만 먹으면 해외여행도 할 수 있습니다만, 이 항공기가 발달하지 못하는 그런 시대에서는 배를 타고 나가는 거, 섬에 있는 사람 더욱더 그렇겠죠. 영국의 한 청년이 이런 꿈을 가졌었어요. 자기도 돈을 좀 모아서 크루즈 여행을 하고 싶다 이야기죠. 그래서 여러분 돈을 모으고 돈 모아가지고 겨우겨우 이렇게 확보를 해가지고 그래서 크루즈 승선권을 샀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D-Day였습니다. 이제 타는 날이었었죠. 얼마나 감격스럽겠죠. 이제 내가 섬나라 영국을 떠나서 유럽을 한번 돌아본다는 게 얼마나 좋았던지 너무너무 행복하고 너무 즐겁고 너무 그랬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꿈 같은 여러분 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힘든 것은요, 식사할 때 말이죠. 자기는 나름대로 비상식량을 많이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사서 타는데, 아이 다른 사람은 저 레스토랑에서요 정말 맛있게 뭘 음식을 먹고 있는데 자기는 이 초라하게 이 물컵 하나 갖다 놓고 이러면 이 비스켓 이것을 먹고 있는, 크래커 같은 이것을 먹고 있는 모습을 봐요. 그런데도 여러분 그래도 막 그런 것처럼 참을 수 있더라 이야기죠. 이 정도로 몇 주 동안 얼마나 참을 수 있더라 이죠. 참 세상을 보니까 너무너무 세상 사람도 좀 희한하고 풍습도 문화도 다 다른 것을 너무도 경험하니까 그게 너무 좋더란 이야기죠. 그리고 이제 결국 여러분 이제 크루즈 여행을 마치고 부두에 배가 도착했었습니다. 선장이 일일이 승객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마지막 작별 인사를 합니다. 이번 여행은 어땠습니까? 청년 보고 물었습니다. 배고픈 것 빼고는 다 좋았습니다. 아유, 배가 고프다니요. 우리 바로 우리 크루즈 여객선에 식사가 마음에 안 들지 않았었습니까? 아니요. 저는 음식을 사 먹을 만큼 돈은 여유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이러면 내가 이렇게 알고 보니 이러면, 그래서 여러분 그게 여러분 선장이 이야기합니다. 아이고, 손님 참 오해를 하시네요. 바로 백갑 안에다가 식사비하고 다 포함되어 있는 걸 모르고 이랬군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 꼴이 바로 우리 꼴이란 이야기죠. <laughs> 우리 꼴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 19절 말씀해 보니까 이 마늘 이야 말씀은 뭐죠? 19절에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여러분 믿을 우리가 아니고 믿는 우리에게, 이미 하나님 아들이신 예수를 구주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뭐죠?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입니다. 여기 베풀어 주실 것이 아니고 미래행이 아니고 이미 과거행 베풀어 주신 은혜 이겁니다. 여러분, 여기 강조하는 말이 베푸신이란 이 과거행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이미 우리는 그 능력이 얼마나 큰가를 이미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런데 그것을 모르고 이 능력을 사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게 그만 그저 그런 게 아니고요, 허물과 죄로 죽은 인생입니다. 여러분, 죽어가는 사람은 살리도요, 그 의사 명의랍니다. 그 병원 진짜 괜찮은 곳이랍니다. 그런데 허물과 죄로 죽어버리는데요, 죽은 영혼을 살리놓는 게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어떻게 살립니까? 하나님은 살림과 동시에 성령을 주신 줄 믿습니까? 여러분, 성령은 하나님입니다. 인격을 갖춘 하나님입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를 여러분 우리는 믿고 거듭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상을 이기고 위대한 업적을 이루며 살라고 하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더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는 게 뭡니까? 이거 너무도 무능하고 무력하고도요 무능하게 우리가 살고 있는, 그렇게 살고 있다는 이야기죠. 청년이 여러분 성성권 안에 이런 뱃삭 안에요 식사비가 들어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활용하지 못하는 것 똑같은 우리 인생이 우리들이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입니다. 바울은 어떻습니까? 바울은 여러분 주신 능력을 가지고 세계를 누비면서 여러분 고난을 싸우고 어려움을 여러분 당하면서도 불구하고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전심을 다하고 있는 것을 믿습니까? 다 하고 있더라 이야기예요. 세계를 여러분, 그는 이 세상을 여러분 바꾸고가는 이 복음을 전하는 전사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이 에베소 교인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신실한 자들을 위하여 정말 기도할 마음이 불같이 생겼다 그 이야기죠. 이런 능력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데도 이걸 또 모르고 살고 있는 사람 보니까 너무 가슴이 답답하여 사도 바울이 오늘 이 기도를 하고 있는 내용이란 이야기죠.
이걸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주신 능력은 어떤 능력이십니까? 여러분, 바로 그 다음 절 19절 다음 20절에서 22절에 나오는 내용이 바로 그 내용입니다. 그 여러분 어떤 일을 했느냐 그 말이죠. 그 여러분 그 능력은요, 어떻게 했어요? 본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던 능력이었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역사하던 능력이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졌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 어떤 일을 했느냐 그 말이죠. 하나님이 무슨 일을 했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내신 것이 하나님인 줄 믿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그를 또 끌어올려서 하늘로 오르게 하사 승천시켜가지고 영광의 보좌 우편에 앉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우주의 모든 존재들보다 뛰어나고 가장 놀라운 여러분 분으로 이름을 높여주셔서 세워주셨습니다. 만물을 그 발 아래다가 다 복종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예수님도 자신의 고백을 그렇게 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의 말씀에서 예수께서 나와 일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누가 주셨단 말이죠? 하나님 아버지 성부 하나님이 아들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그에게 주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빌립보서 2장 9절 이하의 말씀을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그를 여러분 높이셨다고 이야기하죠. 그를 너무 높여서 세상 모든 이름 중에 뛰어난 이름을 주셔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앞에 무릎을 꿇게 하고 입으로 주를 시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다 믿습니까? 철저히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분이 놀랍게도 하나님은 그분을 교회의 머리로 되게 하신 줄 믿습니까? 여러분, 교회는 여러분 시시한 곳이 아닙니다. 인간의 사조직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사가 이러면 장로를 불러 모아가지고 안수집사 만들고 이렇게 권사 이렇게 해가지고 조직해가지고 있는 여러분 사적인 모임 조직이 아닌 겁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자 그 몸의 머리는 예수인 줄 믿습니까? 함부로 교회를 욕을 하고요, 함부로 교회를 대적하면요, 이거는 여러분 하루 강아지 분무술 무슨 줄 모르고 까부는 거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함부로 교회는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부분 잘 알고 있는 것은요, 사울이라는 청년이요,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를 박해하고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 것 같지 않죠. 그러나 그가 여러분 다메섹에 여러분 가가지고 그 예수 믿는 사람을 포박하기 위해서 가다가요, 여러분 정오의 하늘에서 빛이 임하잖아요.
깜짝 놀래가지고 엎어졌습니다. 주여 니시니까 네가 박해하는 예수니라냐. 여러분, 사울은 뭡니까? 사울은 예루살렘 교회와 아울러서 스데반 집사는 인간의 사적인 조직인 줄 알고 여러분 대리만 박살냈지만, 그러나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큰 깜짝 놀랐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함부로 건드리면 되는 줄 생각하는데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로 예수님을 세운 줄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우리는 뭡니까? 성경, 우리는 그분의 지체인 줄 믿습니까? 우리도 예수의 몸 안에 있는 줄 믿습니다. 바로 이 능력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린도전서 2장 21절 말씀합니다. 너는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바울과 아볼로 뭐 게바하고 그런 자랑하지 마라 합니다. 만물이 너의 것이라고 하죠. 만물이. 바울도 게바도 아볼로도 너희 것이고, 생명도 너희 것이고 사망도 너희 것이고 장래일도 여러분 지금 일도 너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인 줄 믿습니까? 이 말씀을 알려줍니다. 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을 여러분 지배하고 살 것이 지배를 받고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노예가 아니고 주 예수 안에서 자유인 해방인 줄 믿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우리가 부여받은 자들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우리는 애들이 많이 쓰는 말 슈퍼맨이죠. 슈퍼맨이요. 능력이 있다 이야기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우리에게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이런 사실들을 모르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무력하게 여러분 살고 있는 것인가 그 이야기죠. 시편 8편 4절에서는 사람이 무엇이간데 하나님이 저를 생각하셨습니까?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8절 여러분 8편 여러분 5절 말씀에 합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웠다고 합니다. 우리는 수준이요 천사를 숭배할 정도잖아요. 천사가 와 우리 간데, 여러분 우리는 천사는 우리 밑인 줄 믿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다음입니다. 하나님이 존귀와 영광으로 관을 씌운 줄 믿습니까? 대단한 존재란 이야기죠. 아무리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속담이 있습니다.
구슬이 서말이라도요 깨어야 보배라고 하죠. 이런 능력이 있고 자격이 있고 이런 가치가 있는 것이라도 이 가치 있는 것을 가지고 활용할 줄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것 때문에 바울이 속이 상하고 답답해서요, 오늘 뭐합니까? 그래서 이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에베소 교인들만 들어서는 안 되겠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신실한 모든 자들은 다 들어라. 너희 오직 구원이 그저만 있지 뭐 그저 지나가 있는 게 아니다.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엄청난 사랑을 쏟아붓고 약속을 쏟아붓고, 많은 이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은 여러분 정말 곤욕과 어려움 속에서 왔죠. 호세아도 그렇고 이사야도 그렇고 여러분 예레미야도 그렇고 에스겔도 다 고난당했지만 그러나 말씀을 전하는 그 하나님은요, 너희를 향한 사랑은 변함이 없다 믿습니까? 그 능력이 변함이 없다, 영광이 변함이 없다 믿습니까? 이걸 가지고 전해줬다는 이야기죠. 이런 사실을 알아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1839년에 미국에서 태어났던 한 사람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존 D 록펠러를 너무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는 23살 때 사업을 시작하고 33살 때 미국에서 가장 큰 부자가 됐어요. 43살 때 여러분 그는 세계에서 제일 부자한 석유 재벌이었습니다. 53살에 그는 여러분 참 괴로운 위장병이 걸렸었습니다. 그는 위장병이 걸려서 얼마나 심각했느냐니까 머리털이 다 빠지고 눈썹이 다 빠져 문둥이 새끼 알겠어요? 이렇게 됐다는 이야기. 문둥이, 눈썹 없으면 문둥이에 가잖아요. 그 정도로 심각했어요. 의사는 당신은 1년 정도, 1년도 다 못 넘기겠다고 선고를 해서 진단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먹는 거는 뭐냐? 우유 딱 한 잔, 하루에 우유 한 잔하고 크래커 딱 한 조각이었어요. 여러분 세계에서 제일 부자가요 하루에 먹는 게 여러분 우유 한 잔하고 크래커. 차라리 그런 재벌이 아니었으면 더 안 좋겠습니까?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무리 놀라운 것을 가지고 있어도 사용할 때 비로소 자기 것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이 있어도요, 뭐가 있어도요, 뭘 사용할 수 있습니까? 아무 사용할 가치가 없죠. 그렇게 무용지물이죠.
혹 우리가 그런 자가 아닙니까? 혹 우리가 이 위장병 걸린 록펠러 같지 않는가 그 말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무 많고 위대한 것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 겨우 뭡니까? 우유 한 잔하고 크래커 몇 개를 먹으면서도 이것으로 저 싸우니하고 있는 존재가 아니겠나 이야기죠. 한 영혼이 여러분 벌벌 떨고 있습니다. 절망에 있습니다. 그런 자를 얘기해서 손 딱 내밀어서 복음으로 건져내. 아이고 아이고 내가 건드리면 안 되지 하고 마귀 탄다 귀신 탄다 하고 앉아서 죽까 싶어 맡길까 싶어 겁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이 잠재력을 볼 수 있어야 될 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서 마귀와 싸우고 거룩한 삶을 살며 전 세계를 복음으로 정복하여 영혼을 구원하며 땅끝까지 이르러 그것의 복음을 전하게 만드는 이 위대한 능력에 눈을 뜰 필요가 있습니다. 아멘. 엔진이 아무리 좋아도 연료가 없이는 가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영광과 사랑을 목적으로 삼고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연료로 삼아서 우리는 움직여야 될 줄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우리는 그게 힘이 없는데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말씀 성취하시기 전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이르러 너 증인이 되리라. 여기 있는 권능이 뭡니까? 권능이 여러분 헬라 말로는 디나미스입니다. 디나미스가 무슨 뜻입니까? 다이나마이트다 그 말이죠. 오늘 여러분, 오늘 우리는 성령이 여러분 임하셨습니까? 여러분 성령이 임했었으니까 여러분 감동을 받고 감화를 받고 여러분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구주를 믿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런 자의 은혜를 구하면 권능을 주십니까? 아멘입니까? 권능이 바로 이런 다이나마이트로 내가 소유하고 있다 이야기죠. 이걸 태우면 됩니까? 앞으로 태우고 나가면 된다 그 이야기죠. 우리는 충분히 그런 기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시행착오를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다 좌충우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런 존재, 나의 정체성이라는 항상 고백을 하면서요, 얼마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까? 있습니다.
이 위대한 능력을 활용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우선순위 캥고해야 합니다. 천하 없어도 우리는 난 우선순위를 딱 둔다. 어떤 우선순위를 둡니까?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 믿습니까? 먼저 우선순위를 오직 하나님, 오직 하나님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먼저 우선순위를 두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이걸 철저히 지킨다 이야기죠. 그리고는 절대로 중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 움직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많아지면 제일 문제가 뭡니까? 활동하기 싫으니까 움직이기 싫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몸이 또 굳어집니까? 점점 석고화돼 갑니다. 고행화돼 갑니다. 움직이지 못합니다. 앉았어요. 여러분, 자주 움직이게 됩니까? 믿습니까? 여러분, 움직이기 잘 안 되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제 아내요 발바닥 마사지를 죽으라고 합니다. 알겠어요? 날마다 합니다. 이게 막 딱 자기 전에 딱 스케줄, 루틴입니다. 스케줄이 딱 돼 있어요. 숙제해라 하면 갑니다요. 내가 차에 아무리 바쁘다 숙제하라 갑니다. 가가지고 뭐합니까? 요즘 마사지 봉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아래로 꺾고 돌리고 아래로 꺾고 돌리고 손가락 돌리고 돌리고 다리를 약 돌리고요. 이걸 하면 좋은 게 뭔가입니까? 내 온몸이 빙빙 돌아간다는 얘기야. 내 몸이 돌아가. 저 사람도 좋을지 모르지만요, 나는 내 돈으로 좋은 거야. 알겠습니까? 온몸을 돌리니까 야, 이건 뭐 빙빙빙 막 돌리고 이리 돌리고 저리 돌리고 막 하면 얼마 몸이 유연해지는 거예요. 좋은 거예요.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하나 다 여러분 안 움직이고 그랬으면요, 전부 다 다 고차가 됩니다. 형식화 됩니다. 가식화 됩니다. 맞습니까? 바리새인이 별게 있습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말 안에 우리 안에 있는 디나미스는 권능이 있다면 자꾸 활동해야 될 줄 믿습니까? 활동, 영적으로 활동해야 됩니다. 이제 이 위대한 능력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우리와 뭐 별로 다른 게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의 제자 사도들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그렇고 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전 세계를 다 바꾸어 놓고 있었다 이야기죠. 사도행전 17장에도 나옵니다. 여러분, 17장에 보면 사도들이 세계를 향하여 계속 전도하는 운동을 벌이자 사람들이 그들을 향하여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그것도 여러분 별명 붙였다가 야 대단한 것 같다 하시면 그 별명이 뭡니까? 천지를 어지럽히는 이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천지를 어지럽히는 사람들. 야, 천지를, 그러니까 12명의 사도들이 한꺼번에 그곳에 갔다가 아니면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데살로니가 회당에서요, 그들은 유대 회당에서요, 세 안식일 동안에 여러분 바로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렸다. 예수가 해를 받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 그를 살렸다는 그 이야기가, 그가 우리가 증거하는 그가 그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라는 것을 증거하는 예입니다. 이 말을 들었던 수없이 많은 무리, 헬라 무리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귀부인들이 예수를 믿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 질투하는 유대인들이요, 저를 잡아라 라고 했습니다. 그 잡아라고 잡아라 여러분 야손의 형제와 야손이 있는 그 집으로 척게 가니까요, 그거 없어요. 그거 누군가 아십니까? 딱 두 사람입니다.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여러분 그 데살로니가 전쟁에다가 세 천하를 여러분 어지럽히는 그 이 사람들이 나는 무리가 엄청나게 많은 줄 알았지만 그 두 사람이에요. 바울과 실라 이거 가지고 천하를 어지럽히다면요, 오늘 우리는 이 무리를 가지고 여러분 천하이라고 우주를 다 어지럽히죠. 이 별명이 여러분 얼마나 멋있습니까? 얼마나 은혜 드러납니까? 얼마나 엄청난 이야기입니까? 야, 우리가 세상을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구나. 이런 이야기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보고 있다는 이야기죠. 우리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내 안에 있는 예수가 별거 아닌 것 같아, 증거하는 게 별거 아닌 것 같아. 여러분 지축을 흔드는 거예요. 가문을 흔드는 거예요. 맞습니까? 가문을 여러분 지각 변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함함 들어갔다요, 빛이 쫙 빛이 보여. 온 혼비백산입니다. 온 가문이 난리가 됩니다. 그래서 제사날 오기를 기다립니다. 맞죠? 그래서 제사날 탁 나타나면요, 저님이 천하가 부르자시면 부르막시면 넘는 조상을 모르는 놈 하고 왔죠. 대적합니다. 왜? 어둠이 여러분 그 빛을 보고 무서우니까 저 쫓아내려고요, 추방하려고 별짓 다 하고 있죠. 그들은 그 당시의 문제 그대로 전 세계를 뒤집힌 사람이었습니다. 이게 사도행전 17장에 나오는 기사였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꿈을 가집시다. 우리는 이 놀라운 영적 부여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기만 하면 우리의 삶은 변화줄 수 있습니다. 능력은 이미 주어져 있습니다. 줄 것이 아니고요, 이미 주어진 줄 믿습니까? 이제 그 능력을 가지고 나아가라고, 순종하라고, 복음 전하라고, 그러면 역사가 나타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움직이도 않고 할 수 없습니다. 반드시 움직여야 합니다. 순종하고 복음을 전하고 나아가면요, 반드시 사는 역사가 날 줄 믿습니다.
이 능력을 사용하여 온 세상을 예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10월 22일에서 24일에 부흥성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강사 목사님을 제가 보니까 동원호 목사님은요, 경산중앙교회를 섬겼던 그 거대한 교회를 만든 분이 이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전 건축과 더불어서 가감히 그 여러분 그 교회를 다른 게 물려주고 그는 떠났습니다. 시시한 경산에서 있을 수 없다. 서울 한성으로 가자. 이름도 한성, 옛날 서울이 한성이잖아요. 한성의 교회 가서 그 젊은이들에게 어마어마한 도전을 준 유명한 목사님입니다. 이런 여러분 유명한 목사님이 이렇게 온다면요, 우리들은 배울 것이 있지 않겠는가? 아멘 좀 하소. 배울 게 있지 않겠는가? 함부로 여러분 올 수 없는 그런 분입니다. 나는 우리 조그만 이 미니 교회 뭡니까? 그런 분을 초청했다는 게 또 이게 우리 담임 목사님도 배포가 좀 큰 것 같아요. 아이고, 이런 뭐 속이 뭐 있는 그 소그룹에 날 불렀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여러분 뭐라도 은혜를 받아가지고 변화되기를 바라는 줄 믿습니까? 아멘입니까? 경산중앙교회는 여러분 저 대구 지방에서 제일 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걸 가만히 버리고요, 그 여러분 떠난다는 게 쉽지 않은데요, 한성에 가서 새로 시작했던 여러분, 바울은 이 위대한 도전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던져주었습니다. 우리 모두도 이 도전이 우리를 향한 주님의 소원임을 명심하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전도하고 싶은 사람, 또 여러분 마음의 가슴에 품고 있는 어떤 사람도 여러분 두려움 없이 거침없이 시행착오가 있고 실수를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뺨을 맞춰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강건하여 하나님의 집을 채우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모든 일에 이 일에 전심을 다하여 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